성경을 가위로 오려서 자신만의 책을 만든 대통령이 있었습니다. 죽기 직전 모든 원수를 용서하며 성찬을 받은 대통령도 있었죠. 남북 전쟁이 혹시 하늘의 벌은 아닐까 고민했던 대통령까지 미국 역사 속 대통령들의 종교적 면모는 정말 다양했습니다. 모든 대통령이 동일한 신앙을 가졌다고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이에요. 어떤 이는 성인 같았고 어떤 이는 회의론자였으며 또 다른 이는 단순히 정치적 목적으로 기도를 활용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양한 신앙의 스펙트럼이 어떻게 미국이라는 나라를 만들어 왔는지 지금부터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성공회 교인이었지만 상당히 독특한 면이 있었습니다. 교회에 정기적으로 출석하면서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 자주 언급했던 분이죠. 그런데 놀라운 점은 성찬식만큼은 항상 피했다는 겁니다. 성찬 의식이 시작되기 직전에 조용히 자리를 떠나곤 했는데 정확한 이유는 지금도 역사가들 사이에서 미스터리로 남아있어요. 존 애덤스는 유니테리언 교회 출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긴 했지만 삼위일체 교리는 받아들이지 않았죠. 교리보다는 이성을 더 중시하는 성향이었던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덤스는 종교를 사회 통합의 핵심 요소로 봤기 때문에 꾸준히 교회 생활을 유지했어요. 그에게 종교는 사회의 도덕적 결속력을 만드는 중요한 접착제 같은 존재였죠. 토마스 제퍼슨의 경우는 더욱 흥미롭습니다. 처음엔 성공회 교인이었지만 점차 정통 교리에서 멀어졌거든요. 예수님을 위대한 도덕 선생으로는 인정했지만 기적이나 부활 같은 초자연적 요소들은 기독교를 오히려 변질시킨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직접 가위와 풀을 사용해서 신약 성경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구절들만 골라 모은 제퍼슨 성경을 만들어냈어요. 말 그대로 디아이와이 방식으로 성경을 재편집한 거죠. 제임스 매디슨은 종교에 대해서는 입을 꽉 다물고 살았습니다. 개인적인 신앙에 대한 편지를 받아도 아예 답장을 하지 않는다는 원칙까지 세워뒀을 정도였어요. 대신 헌법의 아버지로서 종교의 자유를 수정헌법 제일 조에 확실히 명시하는 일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었죠. 개인적 신앙보다는 종교적 자유를 보장하는 제도적 장치를 만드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봤던 거예요. 제임스 먼로도 비슷한 태도였습니다. 존 퀸시 애덤스는 아버지처럼 회중교회에서 시작해서 유니테리언으로 기울어졌어요. 그런데 이분은 한 교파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마치 종교적 미식가처럼 여러 교파를 돌아다녔거든요. 유니테리언, 장로교, 성공회 예배를 번갈아가며 참석했어요. 나중에 자신의 일기에 이런 고백을 남겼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존경하지만 이런 믿음들이 때로는 어둡고 모호하게 느껴진다고 말이죠. 앤드류 잭슨은 장로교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정식으로 교회에 가입한 건 무려 칠십 세가 되어서였습니다. 그럼에도 평생 매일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섭리가 국가를 이끈다고 믿었어요. 대통령 재임 중에는 교회와 국가의 분리 원칙을 지켰죠. 그런데 임종을 앞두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성찬을 받았고 하나님께 모든 원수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윌리엄 헨리 해리스는 성공회 신자로 자라서 교회 위원회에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이 된 다음 날 새 성경을 구입할 정도로 신앙을 소중히 여겼어요. 안타깝게도 그 성경이 대통령 임기보다 더 오래 지속됐는데 해리슨이 취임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거든요. 제임스 폴크는 정말 복잡한 신앙 여정을 가졌어요. 장로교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아버지가 이신론자였기 때문에 지역 목사가 유아 세례를 거부했답니다. 그런데 나중에 감리교 야외 부흥회에 참석해서 완전한 회심 경험을 했어요. 그 후로는 감리교도가 됐지만 일요일마다 아직도 복잡했습니다. 아내가 다니는 장로교회에 따라가다가도 아내가 없을 때는 감리교 예배당에 들렀거든요. 제커리 테일러는 성공회 가문에서 태어나 성공회 교인과 결혼했죠. 그런데 정식 교인이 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테일러는 종교가 결코 공개적으로 과시되어서는 안 된다고 믿었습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교회에 가입하지도 않았고 세례도 받지 않았으며 성찬에도 참여하지 않았어요. 초기에 링컨은 이신론적 서적을 읽으며 회의론자라는 소리까지 들었습니다. 하지만 삶의 무게와 전쟁의 참혹함이 그를 변화시켰어요. 역대 어떤 대통령보다도 더 자주 하나님께 기도하게 됐죠. 두 번째 취임 연설은 사실상 설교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링컨은 남북전쟁이 혹시 하나님의 심판은 아닐까 하는 생각과 계속 씨름했답니다. 앤드류 존슨은 아마 미국 역사상 가장 종교와 거리가 먼 대통령이었을 거예요. 평생 어떤 교회에도 가입하지 않았고 특정 교파를 선택한 적도 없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농담 삼아 그에게는 헌법 외에 다른 종교가 없다고 말했을 정도였죠. 율리시스 그랜트도 공식적으로는 교회에 가입한 적이 없었습니다. 죽기 직전에야 세례를 받았는데 그때 아내에게 더 나은 세상에서 다시 만나자고 말했답니다. 장군이 마침내 회의론이라는 무기를 내려놓은 순간이었죠. 러더퍼드 헤이스는 장로교 집안에서 자랐지만 정식으로 교회에 다니지는 않았어요. 자신의 신앙을 가장 잘 표현한 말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에도 소속되어 있지 않지만 기독교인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헤이스의 신앙생활에는 아내 루시의 영향이 컸습니다. 제임스 가필드는 특별한 이력을 가진 대통령이었어요. 제자 교회에서 자라서 정치인이 되기 전에는 실제로 개척지에서 부흥 설교를 했던 분이거든요. 그런데 비극적이게도 가필드는 찰스 기토라는 사람에게 암살당했는데 기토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그렇게 하라고 명령했다고 주장했어요. 그로버 클리블랜드의 아버지는 열정적인 장로교 목사였기 때문에 자연히 교회에서 자랐어요. 그런데 버팔로로 이사한 후부터는 설교보다 술집에 더 마음이 끌렸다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면 벤저민 해리슨은 역대 대통령 중 가장 독실했을 거예요. 장로교회에서 사십 년간 장로로 봉사했거든요. 남북전쟁 중에는 텐트 안에서 기도 모임을 이끌었고 아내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인이 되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윌리엄 맥킨리는 평생 감리교 신자로서 목사가 될 뻔했을 정도로 헌신적이었어요. 스페인 미국 전쟁 당시에는 필리핀에 대한 정책을 결정하기 위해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천구백일 년 암살당한 후에도 맥킨리는 암살범을 용서하고 하나님이 당신 곁에 계시기를 같은 찬송가를 속삭였답니다. 시어도어 루즈벨트는 네덜란드 개신교 집안에서 자라면서 신앙심과 봉사 정신을 함께 기를 수 있었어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독교의 진정한 본질은 말에서 찾을 수 없고 정의를 실천하고 자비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함께 겸손히 걷는 실천에서 찾을 수 있다고 말이죠. 윌리엄 태프트는 유니테리언이었는데 그의 신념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어요. 예일 대학 총장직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그리스도의 신성을 믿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며 거절했거든요. 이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무신론자라고 의심하기 시작했죠. 우드로 윌슨은 장로교 목사이자 신학 교수인 아버지 밑에서 자랐어요. 저녁 식탁에서도 바로 설교를 들을 수 있었죠. 대통령이 되어서도 같은 열정을 보였는데 제일 차 세계대전을 민주주의를 위해 세계를 안전하게 만드는 신성한 사명으로 여겼습니다. 워렌 하딩은 미국 최초의 침례교 대통령이었어요. 연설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강조하고 백악관에서 찬송가를 불렀죠. 그런데 하딩의 진짜 특징은 낮에는 성경을 인용하고 밤에는 카드놀이를 했다는 거예요. 허버트 후버는 두 번째 퀘이커교 대통령이었습니다. 아이오와에서 단순함, 평화주의, 봉사의 가치를 중시하며 자랐고 제일 차 세계대전 중에는 대규모 구호 활동을 지휘해서 유럽의 수백만 명에게 식량을 제공했어요. 프랭클린 루즈벨트는 평생 성공회 교인으로 사회 복음을 사랑했어요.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것이 신앙이라는 믿음이 뉴딜 정책의 도덕적 토대가 됐죠. 디데이 때는 라디오를 통해 군인들을 위한 기도를 올렸고 저는 기독교인이자 민주당원입니다 라고 말하며 두 정체성을 하나로 연결했어요. 해리 트루먼은 미주리 출신 평생 침례교 신자로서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실제로 읽은 사람이었어요. 모든 중요한 결정 전에 기도했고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국가 기도의 날을 제정했습니다. 독실하게 자랐지만 공식적으로는 교회에 다니지 않다가 대통령 재임 중에 세례를 받은 유일한 대통령이 됐어요. 충성 맹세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문구를 추가하고 집회에 하나님이 우리를 믿는다는 말을 넣었으며 내각 회의를 기도로 시작하게 했죠. 존 에프 케네디는 미국 최초의 가톨릭 대통령으로서 많은 사람들을 두렵게 했어요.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그가 교황으로부터 비밀 명령을 받을까봐 걱정했거든요. 그래서 케네디는 이 문제를 정면으로 다루며 저는 가톨릭 신자인 대통령 후보가 아니라 가톨릭 신자인 민주당 후보일 뿐입니다 라고 명확히 했죠. 리처드 닉슨은 두 번째 퀘이커교 대통령이었지만 퀘이커교 가치에는 잘 부합하지 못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가 신앙을 권력을 위한 도구로 사용했다고 의심했죠. 지미 카터는 일요학교 교사였고 독실한 침례교 신자이자 거듭난 기독교인으로서 수십 년간 일요학교를 가르쳤으며 백악관에서도 계속했죠. 로널드 레이건은 제자교회에서 시작해서 장로교로 전향했지만 대통령 재임 중에는 시크릿 서비스의 우려 때문에 교회에 거의 가지 않았어요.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는 평생 성공회 신자로서 걸프 전쟁 같은 중요한 결정 전에 신앙에 깊이 의지했습니다. 빌 클린턴은 남부 침례교에서 자라서 수많은 연설에서 성경을 인용했죠. 조지 더블유 부시는 천구백팔십오 년 음주 문제로 어려움을 겪다가 빌리 그레이엄과 대화한 후 자신의 삶을 그리스도께 바쳤다고 했어요. 버락 오바마는 세속적인 어머니와 케냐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나 시카고에서 흑인 개신교 교회에 가입한 이후 기독교인이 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퀸즈에서 장로교 신자로 자라다가 성인이 되어 노먼 빈센트 필 목사에게 끌렸어요. 이천십오 년에는 성경을 역사상 가장 훌륭하고 위대한 책이라고 말했죠. 조 바이든은 케네디에 이어 두 번째 가톨릭 대통령으로서 죽은 아들 보의 묵주를 항상 가지고 다니며 수십 년간 매주 미사에 참석했습니다. 가톨릭 사회 교리가 자신의 세계관에 가장 큰 영향을 줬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이처럼 미국 대통령들의 종교적 여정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신앙과 공직의 균형을 찾으려 노력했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을 찾을 수 있겠네요.